야.
근데 우리가 비투비 노래를 들어봤는데 그 비투비 노래가 하나가 왜 그리워하다가 가버렸어?
아, 그리워하다가 가버린 게 아니라 시간이 가버렸다고.
응.
하루가 지나가고 너를 그리워하다가 하루가 가고 1 년이 갔다고. 시간이 빨리빨리 지나갔대, 그리워하다가.
아니, 난도 그리워하다가 걔가 가버린 줄 알았어.
어. 누가 가버린 게 아니라 시간이 빨리빨리 가버렸대.
음,
그 노래 좋지. 어때? 누구랑 들었는데?
너무 슬퍼.
너무 슬퍼?
응, 그리워하다 가버린 게.
그리워하다 가버린대?
응,
근데 그거 조금 슬픈 노래긴 해.
응,
헤어져서 그리워하는 노래니까.
응.
너 누구랑 들었어, 그 노래를?
엄마.
엄마랑 들었어?
응, 그리고 삑삑 대장.
뭐라고?
삑삑 대장.
삑삑대장이 뭐야?
좋아요.
아, 가랑 같이 셋이 들었다고?
응,
아, 신나는 노래도 많아. 다른 신나는 노래도 들어봐봐.
알았어. 이제 엄마랑 통화.
<laughs>